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야손입니다. 자, 오늘도 또 주식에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제목을요, 어, 주식 이십 년차 선배가 후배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이렇게 오늘 제가 제목을 한번 좀 잡아봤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제 이제 개인 메일을 이, 한 통을 받았는데, 어, 어떤 아주머니, 아주머니 분이, 어, 이 사연을 쭉 적어 놨더라고요. 이 주식을 처음 시작해 가지고 몇 개월 만에 뭐 집 한 채 값을 날리게 되고, 계좌에 지금 팔십 퍼센트의 이제 손실을 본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또 막 단타를 쳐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손실을 입었다. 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야손님, 이렇게 이제, 어, 메일이 왔더라고요. 메일이 왔는데, 어, 제가 이제 하, 그 메일을 보면서, 어, 많은 생각이 참 들었거든요. 어, 내가 지금 일 년 동안에 이 유튜브 이 채널을 통해 가지고 하고 있는 이런 어떤 방송들이, 어, 과연 주식 초보 투자자님들이 받아들였을 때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있, 있겠나, 어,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이 방송이 이분들에게 과연 얼마만큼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어, 여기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좀 다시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눈높이의 어떤 그런 기준을 어디에다가 둬야 되겠는가, 고차원적인 어떤 뭐 고수들의 어떤 그런 영역에서 눈높이를 두고 해야 되냐, 아니면 주식에 갓 입문해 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어떤 초보 투자자님들에게, 어, 눈높이를 둬야 되겠는가, 또 내용적인 어떤 부분들은, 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 얘기를 해야 되겠는가, 어, 굉장히 많은 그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제가, 어, 주식 이십 년 차 이상 이 선배로서, 어, 갓 이제 주식에 입문하신 그런 투자자님들에게, 예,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가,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뭐 한 두세 가지 정도로, 어, 간결하게, 어, 꼭 이 말만큼은, 어, 여러분들에게 좀 해줘야 되겠다, 요런 내용을 좀 가지고 오늘도 제가 좀 방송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 먼저 중요한 것은 첫 번째는 뭐냐면은, 어, 주식시장은요, 여러분들, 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삼월 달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폭락하고 난 이후에 사월, 오월, 유월, 칠월까지 강세였던 랠리를 이어갔잖아요. 어, 그때 주식에 입문하신 분들은, 야, 주식 이거 별거 아니네, 뭐 이거 그냥 뭐 삼성전자, 뭐 카카오, 뭐 그 당시에 뭐 이런 종목들 그냥 하나 사다 놓고, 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거 그냥 하나 사다 놓고 그냥 있으니까 계속 수익이 나니까, 야, 이거 뭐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죠. 그렇지만 팔월 달부터 시장이 브레이크가 걸리기 시작하죠. 한번 급락했다가 반등하고, 구월 달에도 한번 급락했다가 반등하고, 시월장에는 어땠습니까? 완전히 폭락해 버렸죠. 그리고 모든 거를 전의를 잃어버리고 다 던져버리고 실의에 빠져 있으니까 십일월 달장은 또 급등해 버렸죠. 이런 어떤 흐름들이 이제 나오는 것이 이게 주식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시장이라는 곳은요, 어, 우리 초보 투자자님들이 생각하실 때에 그런 만만한 시장이 아니고요, 정말 차갑고 냉정하고 무서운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어, 주식시장은요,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의 자녀라든지 친구라든지 가까운 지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뭐 실수를 한번 이렇게 해도 용서해 줄 수가 있잖아요. 어, 뭐 얼마든지 다음에 잘하라 할 수 있고 용서해 줄 수가 있고 이렇지만, 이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한 번의 실수도 용서가 되지 않고요, 대가를 치러야 되고 자비가 없는 그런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주식을 시작해 가지고 뭐 몇 번의 이런 매매를 하면서 수익이 나고 뭐 계좌에 어떤 살이 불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시장이 조금 쉬워 보여진다. 이럴 때가 제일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 이미 제가 유튜브 이 영상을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통해 가지고 제가 주식에 입문하게 된 동기, 그리고 우여곡절했던 그런 세월들 겪으면서 뭐 지인도 만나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을 이미 제가 유튜브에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오늘 처음 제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기존에 올려놨던 그런 영상들을 많이 좀 보시면은 도움이 아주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됩니다. 자비가 없는 것이 바로 주식시장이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 주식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식 투자는요, 습관과 체질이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 투자해 가지고 뭐 내가 주식 투자 오 년 했는데 지금 계좌를 봤을 때 뭐 삼억 손실 났습니다. 뭐 육천만 원 손실 봤습니다. 뭐 저는 집 두 채 날렸습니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주식 투자했는데 내가 삼 년 동안 주식 투자했는데 뭐 삼억 원을 벌었습니다. 집 한 채 값을 건졌습니다. 자동차 두 대 값을 건졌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무슨 말이냐? 그런 사람들의 그 결과는 오늘 이 시간에 그 사람들의 그런 계좌의 결과들은 그동안에 그 사람의 습관과 체질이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당장에 지금 여러분들이 내 계좌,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해왔지만 내 지금 현재 어떤 그런 계좌의 결과가 긍정이 아니고 부정의 어떤 요인들이 생겨나게 되고 수익이 아니고 손실의 어떤 흐름들이 지속적으로 초래가 되어 왔다. 그러면은 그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투자의 습관과 체질 자체가 잘못되어졌다. 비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시장의 어떤 상승의 흐름에 합류되지 못하는 반대의 어떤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쪽으로 지금 내가 습관과 체질이 최적화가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인지를 해야 된다. 인지. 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식을 하고 안 하고, 주식 투자는 결국은 깨달음이 왔을 때 변화가 되어지거든요. 그러면 그 깨달음이 왔을 때 변화가 되어지면 그 깨달음은 언제부터 시작이 되느냐? 내가 잘못되어졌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계속 고쳐나가려는 의지가 병행이 되어질 때 깨달음이 오는 것이고, 이 깨달음이 왔을 때 사람은 습관은 점진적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현재 투자의 어떤 습관과 체질이 그동안의 결과론적인 것을 딱 놓고 봤을 때 잘못되어졌다라는 것을 먼저 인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식 투자는요, 정보라는 것하고 심리라는 것하고 이 두 가지 요소가 탁 병행이 돼 가지고 움직이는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맹신은요, 자멸로 빠뜨리는 그런 요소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우리 초보 투자자님들은 어떠십니까? 정보와 심리 중에 어느 쪽에 비중을 많이 두십니까? 대부분이 정보에만 비중을 두시잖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시장에 흘러나오는 게 정보거든요. 우리는 지금 정보 홍수 속에서 지금 빠져 있는 거죠. 정보 홍수 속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눈만 뜨, 눈만 뜨면은 이 속보창이 계속적인 정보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 잠시 뭐 한 눈만 기울였다가 보면은 읽어봐야 될 그런 어떤 속보의 재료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것이 바로 이 주식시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 처음 입문하신 투자자님들은, 야, 내가 이 어떤 뉴스라든지 정보를 알지 못하면은 어, 주식에서는 실패할 수밖에 없구나. 아, 무조건 정보를 많이 알고 이 어떤 이런 것들을 많이 알아야 주식시장에 성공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정보를 여러분만 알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다른 사람도 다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정보로 주식 투자를 성공을 하시려고 하면은 남이 모르는 그런 어떤 극비의 정보를 나만 알고 있으면 성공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뭐 뉴스 매체라든지 언론 매체를 통해 가지고 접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은 어떤 특화가 되어 있는 어떤 그런 이 어떤 고급 정보가 아니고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장에 흘러나오고 있는 그런 정보들인 것이죠. 그거는 남들도 알고 있는 것을 내가 알고 있을 뿐이기 때문에 그 정보를 많이 알고 있다 해가지고 시장에서 꼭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와 그 다음에 시장이라는 것은 이 흘러가는 심리의 어떤 방향을 읽지 못하면은 주식, 주식시장에서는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이 유튜브 방, 방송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은 정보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방송이 아니고 심리적인 부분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그래서 자신의 어떤 평정심을 회복하고 시장에 흘러가고 있는 심리의 변화들을 읽을 수 있어서 내 마음을 조율하고 심리의 변화를 읽고, 특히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지는 게 바로 대중심리, 군중심리, 뭐 모방심리라고 하잖아요. 똑같은 대중의 어떤 군, 군중 속에 나도 똑같은 그 심리에 파묻혀 가지고 움직이게 되면 주식시장에서 대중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열 명 만나가지고 물어보세요. 주식 해가지고 수익 났습니까? 손실 봤습니까? 물어보면 손실 봤습니다 라는 사람이 열 명 중에 여덟 명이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군중 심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두 명은 수익이 났다죠. 그런 사람들은 대중심리 속에 매여 있지 않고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시장의 어떤 흐름을 잘 지켜보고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어떤 특정 주체 세력들, 뭐 흔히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이런 주체 세력의 어떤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보적인 부분은 제가 강조를 드리지 않아도 이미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가지고 엄청나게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배제를 시킨 것이고, 심리적인 부분은 다 무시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절반 이상 중요한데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심리적인 요인들을 아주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어, 특히 주가가 가격을 형성하는 것도 여러분들 수치가 드러나게 되는 것도 정보에 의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죠. 심리적인, 심리적인 부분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 주가가 어떤 가, 현재의 가격을 형성하는 것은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의 심리적인 어떤 절충에 의해 가지고 형성되어지는 것이 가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가격이 사고자 하는 사람의 심리가 우위를 정하게 되면은 추세가 우상향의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 팔고자 하는 사람의 어떤 심리가 팽배해지게 되면은 이 추세 방향, 가격의 추세는 하락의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주가의 어떤 움직이는 가격 하나조차도 심리에 의해서 움직여지는데, 시장의 어떤 이 큰 틀의 움직임과 방향성이 어떻게 심리가 배제된 가운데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있겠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주식 투자에 있어 가지고 정보도 중요하지만 심리적인 이 부분을 완벽하게 깨어내고 또 먼저 내 자신의 어떤 심리를 다스리지 못하게 되면은 어, 주식 투자는 결코 어려울 수밖에 없, 없다는 것이거든요. 결국 주식 투자는 내 마음에서 시작해서 내 마음으로 끝이 난다. 내 마음에 어떤 평정심이 있고 다스림이 되어질 때 주식, 주식은 성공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 결국 마음으로 끝난다는 것. 그리고 주식 투자는 장기 마라톤 게임과도 제가 같다고 말씀드렸죠. 단기 백 미터 거리가 아니고 길게 오래 살아남는 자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또 이 주식시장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때 이길 수 있는 것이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움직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절대로 주식시장에서는 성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세상도 그렇잖아요. 보이는 것보다가 보이지 않는 것이 이 세상을 더 이렇게 영향력을 많이 입히거든요. 여러분들 공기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바람이 눈에 보입니까? 공기 없이 우리가 살 수 없듯이 주식시장에서도 보이는 것, 수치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뭐 숫자라든지 뭐 정보 뉴스라든지 이런 것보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심리의 어떤 그런 흐름들이 실제적으로 주식시장에서는 더 큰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심리를 읽어내려고 하면은 그 이전에 내 마음의 심리부터 다스리지 못하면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 마음을 먼저 평정화를 시키고 평정심을 가지고 다스릴 수 있는 이런 어떤 기반이 되어져야 되는 거, 이것들이 습관과 체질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마지막으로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세 가지 이 비법, 여러분들 기법 좋아하시잖아요. 기법이라고도 제가 얘기를 드리고, 이 철칙, 원칙, 이거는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잃지 않는, 잃지 않고 지키는 매매를 해야 된다. 주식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 처음에 주식 입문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떻습니까? 수익 날려고 주식 투자하잖아요. 수익 날려고. 수익을 날려고 하면은 주식 시장은 제로섬 게임 아닙니까? 남이 잃어야 내가 따잖아요. 그럼 남의 돈을 뺏으려고 주식을 하는 거 아닙니까? 남의 돈을 뺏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미 그 사람은 조급해지고 어떻게 됩니까? 욕심이 많아지게 되고 내 마음 자체가 이미 붕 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주식 투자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을 처음 시작해 가지고 입문을 했을 때는 특히 더군다나 그러신 분들은 남의 돈을 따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소중한 종잣돈을 잃지 않고 지킬 수 있는 것에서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주식 투자는 남의 돈을 따기는 어려워도요, 내 돈을 잃지 않고 지키는 것은 의외로 쉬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할 때 기회가 올 때까지 현금만 가지고 딱 있어도 잃지 않잖아요. 그리고 마음은 편안해지고 기회가 왔을 때 움직여도 되거든요. 그래서 잃지 않고 지킨다라는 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습관을 가지고 주식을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 이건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는 뭡니까? 올팔내사, 계속 제가 얘기를 드렸죠. 주가의 어떤 속성은요, 오르고 내림밖에 없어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계속 올라갈 수가 없고 아무리 나쁜 종목도 계속 내려갈 수는 없거든요. 오를 만큼 오르면 내릴 수밖에 없고 내릴 만큼 내리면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에는 사람의 심리가 이게 부합이 되는데, 아무튼 주식은 계속 오르고 내림만 반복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을 때는 팔아야 될 생각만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안 그렇잖아요. 올랐을 때 추격 매수로 막 쫓아가니까 내리게 되면 또 팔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손실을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가만히 있다가 올라가면은 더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정 부분 올랐을 때는 팔아야 된다는 거죠. 팔아야 수익이 날 거 아닙니까? 그죠? 팔아야지. 팔지 않은 다음에는 수익이 날 수가 없죠. 그냥 뭐 수치적으로 내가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있다. 그러다가 종, 종목 다시 뭐 삼십 퍼센트 하락하면은 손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은 올랐을 때는 팔아야 될 생각만 해야 되고 절대로 매수하려고 쳐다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렸을 때 주식은 사야 되는 거죠. 주가에 있어 가지고 제일 큰 좋은 메리트는요, 실적이 좋은 것도 아니고 성장성이 좋은 것도 아니고 이, 종, 이 종목의 어떤 재무적인 가치가 뭐 저평가가 되어 있다, 좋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주식이 뭐 예를 들어서 오천 원짜리 종목이 뭐 어떤 시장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그 기업의 어떤 악재가 아닌 어떤 외부적인 영향에 의해 가지고 주가가 뭐 오천 원짜리 종목이 사천 원까지 빠졌다, 삼천 원까지 빠졌다. 그러면 이 가격의 어떤 이 어떤 하락폭, 이것만큼 가격적인 메리트만큼 이 좋은 재료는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은 반드시 하락하고 내렸을 때, 조정을 줄 때 사야 된다. 그래서 올랐을 때는 팔 생각만 하고 내렸을 때만 사야 된다. 올, 팔, 내, 사. 이거 여러분들 주식 접는 날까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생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 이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면은 시간이라는 이런 개념을 이해를 하고, 주식에는 모든 것이 시간이 통용이 돼 가지고 시세를 만들어내는 것이거든요. 시간이 없이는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어, 아무리 좋은 종목, 뭐 실적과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종목에는 시간이라는 이것이 부여가 되어져 가지고 어떤 수급 공백을 메우고 시장의 어떤 그런 조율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조정도 주고 기간 조정도 주고 이러면서 시간이 가미돼 가지고 이제 심리적인 어떤 부분들이 또 어떤 위축된 심리가 살아나게 되고, 이런 어떤 모든 것들이 이 시간에 통념이 돼 가지고 이런 것들이 시간이 가미가 되면서 시간이 지났을 때 어, 주가는 방향성을 마-, 나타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주식시장을 볼 때 이거는 세상과 마찬가지입니다. 빠름으로 보지 말고 느림으로 보라고.
빠름으로 이렇게 보면은 순간 찰나로 지나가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까? 볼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뭐 스포츠를 볼 때도 슬로우 비디오 이런 거 있잖아요. 느림으로 이렇게 재생해 가지고 보면은 하나하나의 그런 부, 부분적인 세밀한 부분까지도 우리가 다 볼 수가 있잖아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빠름이 아니고 느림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고, 이 느림의 어떤 관점으로 보려면은 반드시 여기에는 시간이라는 이 어떤 기다림, 시간, 이 어떤 깊이가 여기에 병행이 되지고 부합이 되어졌을 때 여러분들은 드디어 시장에 대해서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해석의 깊이가 달라지고 대응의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거든요. 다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초보 투자자님들에게는 상당히 좀, 좀 이렇게 난해하게 이렇게 또 어떻게 봤을 때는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결국은 주식 투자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야, 이것이 정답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이십 년간의 주식 투자를 제가 하고 어, 우여곡절을 너무나 많이 겪고, 그러면서 제가 최소한 주식에 입문한 우리 초보 투자자님들에게는 이것만큼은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오늘 제가 조금 이렇게 어, 목록을 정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드렸던 이 방송, 오늘 방송뿐만 아니고 제가 이전에 올렸던 이런 방송들도 한 번만 청취하지, 시청하지 마시고 계속 무한반복으로 시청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이 습관과 체질을 점진적으로 바꿔나간다면 어, 얼마든지 여러분들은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 성공 투자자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제가 확신을 합니다. 어, 오늘은 이 정도에서 예, 방송을 마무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한 가지 우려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어, 이게 지금 뭐 저를 야손, 제가 야손이지, 이 필명이 야손이지 않습니까? 야손 티비, 뭐 야손 이렇게 해가지고 제 이름을 사칭해 가지고 저를 똑같이 제 사진을 붙이고 야손 티비, 뭐 심지어 공식 야손 유튜브, 뭐 공식 야손 티비, 심지어는 사칭 주의하세요 그러면서 야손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것들이 저를 사칭해 가지고 지금 어떤 사람들을 현혹해 가지고 그런 피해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특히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것이 이 카카오톡에 보면은, 카톡에 보면은 뭐 야손이라고 이렇게 카톡 채널에다가 야손 딱 입력해 가지고 검색해 갖고 나오는 그 야손 뭐 티비하고 쫙 나오잖아요. 전부 저를 사칭한 백 퍼센트 가짜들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이 뭐 카톡을 통해 가지고 그런 데 들어가셔 가지고 막 그 결국은 유료 막 이렇게 막 그 입금하라 하고 막 이런, 이런 유료로 막 이렇게 하는 곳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어 저는 지금 방송을 청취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이 유튜브 유튜브만 통해 가지고 유튜브에 지금 여러분들이 청취하고 있는 이 채널만 통해 가지고 저를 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카카오 대화방을 제가 만들었다가 거기에는 사람들이 뭐 천오백 명 이상 찾으면 못, 못 들어오니까 제가 카카오톡은 제가 지금 닫아 놓은 상황이고요. 있는 분만 지금 이제 그 리딩을 해드리고 닫아 놓은 상황이고, 지금 텔레그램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 방. 텔레그램 방에는 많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다가 하나 제가 오픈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십 년 이상을 지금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지고 있는 이런 노하우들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다 공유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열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 가지고 또 주식시장의 어떤 그런 코멘트라는 이런 코멘트 같은 것들을 공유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 영상 아래에 보면은 영상 아래에 그 제가 그 내용 적어 놓은 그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제 야손 텔레그램 방 주소를 제가 밑에다가 넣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모바일에다가 텔레그램 어플을 먼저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밑에 넣어 놓은 그 텔레그램 주소를 클릭을 하시면 제 야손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또 들어오셔 가지고 어, 또 많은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에 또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